이건 만약에 아, 안 하면은 바로 펴버려요.
예. 예.
이렇게 지금 주변에 벌써 나오기 시작하잖아. 굵직하잖아요.
예.
봐봐요. 굵직하지? 여기도 있고, 봐봐.
예.
내가 계속 봐야 된다는 말이 이 말이잖아.
예.
이게 아마 관리만 했으면 훨씬 많이 나왔을 건데, 관리가 안 돼갖고.
관찰해야지만 나타나죠, 고사리가.
어, 고사리가 관찰해야 돼.
예.
여기서 딱 봤을 때 있었거든?
예. 아, 여기도 있네요.
어디?
예. 여기.
어, 이거 약간만 더 크면 좋은데, 나중에 또 못 보니까.
예.
하는 게 낫지.
여도 있네요.
그냥 걷는 거보다 이렇게 뭐 따라서 걸으면 재밌거든.
예.
지금 이쪽으로는 많이 안 나왔어. 아, 여기가 두릅이 많구나, 이 집에. 그죠?
예.
여기가
예.
좀 우리 집보다 느리네.
예.
응? 느려. 여기 뒤에 편백나무 숲이잖아요.
예.
좋은 거거든.
예.
이거는 아빠용인 것 같다, 밖에 있는. 이게 양쪽으로 갈라져서 여기 진짜 명당 자리다.
예.
정말이지 좋은 자리다. 신 선생님, 집안에서 고요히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예?
예. 예.
오늘은 웬일이에요?
나를 깨우네요, 태양이. <laughs> 예.
태양이 깨웠어요? <laughs> 그래서 뭐 하러 왔어요?
저는 뭐, 스님 보조지요. <laughs> 촬영이나 하고, <laughs> 이거나 들어주고.
야, 여기도 뭐 다 좋다.
예.
그죠?
예.
여기도 혈자락이 있는데?
여기 나무를 이렇게 막, <laughs> 막 끈을 매달아 놨네. <laughs> 불구로 만들려고.
에,
이, 이게 뭔가 뭐 따, 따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는 음이고 여기는 양. 음양이네, 이게.
맞아요. 계곡 하나 차이로.
예.
아, 창꽃 이쁘네. 아, 갑시다.
여기 냉이랑, 예? 민들레, 이게 토종 민들레 흰꽃 나는 거, 민들레, 그 다음에 달맞이, 뭐 씀바귀 이런 거 캤거든요. 요거 이제 오늘 요거를 어떻게 살 소스 발라 소스 뿌려가지고 먹어야겠어요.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언제 다 해서 어? 드실래요?
아, 저 일 차로 다 해놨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거는 뭐, 나중에 있잖아. 내일 또.
어, 요거는 저 보면은 민들레, 이거 순 민들레 같은 거거든요.
예. 예.
요거 나중에 하면 되고, 요거는 오늘 저기 된장이나 그 소스 만드는 거에다가 겉으로 살짝 묻혀서 견과류랑 드시라고 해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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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예. 빨리 가시죠. 준비. 배고파요. <laughs> 요거하고 같이 들고 갈게요. 하여튼 먼저 올라가지요. 내가 요거 들고 갈게요.
네.
요거하고 같이 해가.
그거 오래 담가 놓지 마세요.
예.
상추는
상품 다 했어요.
다 씻은 거예요?
예.
가져갈게.
예. 예.
오전에는 샐러드, 이번에는 씀바귀가 가장 많아요. 씀바귀하고 상추 이렇게 해서 견과류에다가 이렇게 싸 먹을 겁니다. 오늘은 씀바귀가 메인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오늘 채취한 거 그냥 이렇게 묻혀 놓은 거니까
예. 오라의 빛이 가득하네요.
오라비시
예. 고진동 에너지거든요.
어,
예. 그래가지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드셔보세요 한번.
예. 음, 맛있네요.
괜찮아요? 음.
이것도
음. 진달래가 너무 많아 좋아가지고 몇 개 따봤어요.
음, 예.
음.
괜찮네.
견과류하고 섞어서 드세요.
예. 지금 과일 사러 가려고요.
과일 살려고 어디 도매
예. 과일이 저기 순천의 도매시장이에요.
어,
예.
가요?
뭐라.
음,
음, 사십사 분?
사십사 분?
예.
그러면 그러면은 한 일곱 시 도착이네?
예. 예.
그럼 빨리 도착했다가 오늘 고사리 끊어야 돼.
예.
드롭하고.
듣나요?
응.
<laughs>
아휴,
예.
우리가 전체 의식에서 꿈을 꾸더라도 한 번은 그게 필요한, 예, 이제 몸무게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약간 불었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주스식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사월 일일부터 다시 주스식을 하려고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도 해, 저도 해, 할 거예요.
같이 해요?
네.
예.
지금은 주스 바, 반은 주스, 주스도 먹으면서 하루에 한 몇 씨씨 정도 우리가 먹었죠?
한 일 리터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하루에.
하루에 일 리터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씹는 거, 씹, 씹는 게 나도 귀찮아요.
예.
그냥 마시는 거 유동식이 좋아요.
예.
그냥 끝나겠지만. 예, 진짜 맨날 계속 주스만 먹어. 이빨이 자기 역할을 못 하니까 다 퐁당 빠지는 건 아닐까?
예. 상상입니다. <laughs>
이빨이 일이 없어도 괜찮을까?
프라나 호흡식 하는 사람들도 <laughs> 멀쩡한데.
그 사람들 이빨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모르잖아, 우리가.
그분들이 병원에 갔다는 이야기는 내가 한 번도 못 들어봤거든.
아니, 불안해하는 사람이 뭐, 뭐 병원 갈 일이 있거나.
음식 먹는 사람들은 병원 갔다는 소리는 많이 들어봤어.
신선생님, 뭐 우리는 병원 가요? 우리 병원, 우리도 병원 갈 일 없지.
예.
안 가잖아요.
그렇지요. 다 모든 게 <laughs> 먹는 데서 문제가 오는 게. 예.
우리가 하면은 여덟 시, 그 도착하면 여덟 시, 장 보면 아홉 시, 여기 돌아오면 열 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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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데요.
왜요?
여기는 한, 한 아홉 시, 빠르면 여덟 시 반에서 이렇게. 아무리 늦어도 아홉 시에 도착하는.
아, 거기 도착하면 일곱 시.
예.
그 다음에 거기서 볼일 보면 여덟 시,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정도 되겠는데, 여기 도착하면.
예. 예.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되겠는데, 열 시. 우리 요번에 그 고사리 팔아갖고 뭐 하고 싶어요?
예. 모르겠네요. 뭐, 아무래도 과일이나 뭐 필요한 거 이렇게 사지 않겠나 싶네요.
하루에 오만 원은 벌 수 있는데, 우리 둘이 열심히 하면.
예.
하루 일당 이만 오천 원씩, 오만 원.
예.
오만 원만 벌면 된다.
예.
하루 일당.
아, 괜찮네.
어, 신선생은 얼마 벌고 싶노, 하루에?
저는 뭐, 그냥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하지 뭐. <laughs> 얼마 꼭 정해놓진 않고.
아니, 신선생 봐라. 소금도 이십만 원짜리 사고 그러는 사람이 말이야. 어?
우리는 <laughs> 한계를 안 정해놓는 게 <laughs> 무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한 개, 한 개를 안, 안 정해.
예.
그러면 뭐, 한 돈 백만 원만, 돈 천만 원 들어오길 바라는 거야.
뭐 들어오면 들어오기고, <laughs> 뭐, 고사리 하루에 얼마씩 벌지는 아무도 예측 못합니다, 지금.
<laughs>
한 돈 십만 원 벌 수도 있고. <laughs>
저희들이 고사리 끊어가지고 고사리 갖다가 경매하고 처음부터 얼마씩 해갖고 고사리로 돈 얼마 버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어? 총 찍힌 거 보면 알잖아.
예, 예,
농사지어서 고사리 드릅하고 보자.
예,
그거로 이번에 한번 고사리가 이제 그 장마 전까지 고사리를 끊거든요.
예,
장마 지나도 끊는 사람 있긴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예, 예.
고사리 끊으려고 단식 하시는 분들 이번에는 좀 참아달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 다시 자기가 고사리 끊어주겠다 하면 오라 해도 되잖아.
<laughs> 다 힘들어가지고 다 누워있어요. <laughs> 날씨가 때문에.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누워있지 싶은데, 고사리 밭에서.
고사리 밭에서.
예.
뭐 그래봤자 이, 삼 일인데 뭐.
아닌 것 같아요, 날씨가.
이번에는 진짜 이번 여름 죽을라나 봐 엄청.
예,
또 겨울에, 겨울에 좀 추웠죠 그래도.
예. 엄청 추웠고, 여름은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어, 엄청. 근데 엄청 추웠는데 왜 벌써부터 벌레들이 난리야?
<laughs> 이제 뭐, 기온이 뭐 이십 도가 넘으니까요.
찐,
이제 벌레들이 나타날 시기가 됐죠.
찐득이들도 막 앵겨붙고 막 벌써 그러더라고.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신선생은 숲에 잘 안 가서 그렇지 나는 보면은 손에 보면 기어다니고 있어 찐득이가.
예, 예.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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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입구, 그러니까 손 입구에다가 그 있잖아, 그, 그, 그때 뭐 있잖아. 그런 뭐 물파스 종류 있잖아.
물파스 비슷, 예, 예,
그런 거를 딱 찍어 놓고 놓으면 잘 안, 안 오거든, 애들이 냄새가 나서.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하기 전에 항상 막 우리 옛날에는 그 뭐 이제 산에 이렇게 더럽다고 우리 어렸을 때 다닐 때 꼭 그걸 뭐더라?
예, 예,
된장을 차고 가라고 그러시더라고, 꼭 어른들이.
예,
그건 모르겠어.
예,
그때도 보면은 갔다 오면은 다리 사이에 막 다리, 다리를 잘 뚫고서 들어가 있고 그랬어.
예, 예,
찐득이는 가만히 겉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살을 파고 안으로 들어가 버리거든.
예. 아,
파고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
저도 물려가지고 어제, 예, 엉덩이 쪽에.
어제 물렸어. 떼어냈어요.
모르겠어요. 걔가 어디로 가붙는지.
신선도 깔끔한 스타일이라 잘 못 붙어 있을 건데 거기에.
<laughs> 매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야 된다 하는 게.
맞아. 밖에서 뭐 이렇게 하고 나서는 꼭 샤워하고 옷 갈아입어야 돼요.
예, 맞아요.
응, 그 기본이에요, 이제는.
예,
어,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씩 내가 옷을 옛날에 버렸다고.
예,
오전에 가가지고 논에 풀 베고 싹, 어, 싹 빨아놓고 또 이제 좀 쉬었다가 오후에 또 한 세네 시에 여름이, 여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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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막 하고 나면 또, 또 갔다 와서 또 버리고 그렇게 했지.
예.
그래서 내가 그 여름에 그 작업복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작업복이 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예.
하나 더 사야 돼. 웃돌이야.
예.
그 중고 그거 있잖아.
예.
프리매장에 가면은 한 삼, 사천 원이면 사잖아요. 하나에.
맞아요.
어, 하나 사야지.
좀 일찍 오니까 경매하고 있네요.
어, 가봅시다. 경매하는 거. 딸기가 있다. 딸기. 한번 가. 이거 괜찮네. 신선생 이거 딸기 좀 살까요?
예.
여기 딸기 한 두 개 사고.
예.
오렌지 나왔네.
팔십오 번이네. <laughs> 예.
그래도 팔십오 원 아니었어요? 참외, 참외도 괜찮다.
예, 득자 승면호 득으로 승면호 제천 구고자 상으로 예, 상처 내기로 상처 백기로 상으로 내기로 상처로 예, 상으로 게 사천오십 번야 백 킬로 득자만 킬로 득자 야 득자 득키로 득자만 킬로 한자 삼천오십 번 한따마 승면호 한자 삼천오백오십 자 소거로 야 소타만 킬로 소거로 게 이천오백오십 원 자만여로 득으로만여로 득자만여로 일만 오십 상으로 곱하기.
<laughs> 빠르지, 빠르지.
지금 사기 하는데, 예.
오렌지, 딸기, 그 다음에 토마토.
저 갖고 오는 거 같아요.
응, 응, 응. 사만 이천 원. 싱싱하고 좋아요.
사만 이천 원이요?
그럼 다 산 거예요?
예, 오늘 요거 뭐, 요, 여기 마지막인데, 이제.
이게 마지막이라.
예. 예.
레몬, 이건 내가 선택한 거야.
육일오팔.
하나하나. 오이. 선생님, 오늘 총 얼마, 뭐, 얼마치 샀어요?
오늘 과일하고 야채하고 십팔만 이천 원이요.
과일?
뭐, 예.
음, 저 콜라비 샀죠?
뭐, 안 그래, 싱싱한 거 잘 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음,
아주, 이제 도매시장에 오니까요.
음.
바로 오늘 경매 받았는 거, 싱싱한 거 사는 거.
맞아요.
에너지가 좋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예.
그 다음, 다음 달에 이제 한번 오고, 예, 그리고 이제 없어요.
예. 예.
예. 저희들은 뭐 회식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돈 쓰는 일이 없잖아요. 그 대신에 이제 그 과일 좋은 거, 야채, 녹즙 짜 먹는 거, 그렇게 이제 하죠.
예. 예. 예.
예.
그렇지.
요거, 요거 하면 우리 며칠, 얼마가 먹을 수 있어요?
이거 한번 한 보름에서 넉넉 잡고 한 달 안 먹겠습니까?
그러면 과일값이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든다고 봐야 되네.
예. 우선은, 예.
맞잖아요. 응.
우선은 뭐 이제 이래 사면 뭐 한, 한 달은 먹기, 먹지 싶어요. <laughs> 캐봐야 뭐 하루 육천 원꼴인데. <laughs>
갑시다, 이제.
예. 갈게요.
응.